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테리 어딨어?
안녕.
테리야! 어머, 이거 무슨 게임이야?
맛있요.
우리 이거 페츠고? 페츠고라는 게임이에요. 우리 테리가 이거 펫 시뮬레이터 우리 one도 테리랑 재밌게 했었는데 많이 가진 않았었어요. 테리야, 너 어딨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엄마 알려줘. 이거 테리가 아니었네. 우리 테리 펫 좀 한번 구경해볼까요? 우리 테리 펫 좀 보여줘. 오, 모두를 타고 있는 우리 테리. 오, 우리 테리는 별 3개짜리. 우와, 사이보그 드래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테리 주사위를 누르는 거야? 응? 엄마는 처음이거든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R을 누르면, 아, 계속 눌러야 돼?
야, 넌. 아니, 여기 위에 랜덤으로 떠있는데.
아, 엄마는 안 떴어. 엄마는 지금 첫 번째 펫이 토끼 나왔어. 토끼. 우리 테리가 좋아하는 토끼.
내 건데 처음에.
그 다음 멍멍이 강아지랑 토끼가 나왔어요. 위에 여기 보면은 이게 능력치래요. 그래서 능력치가 있는데 우리 테리는 지금 우와, 돈을 엄청 먹고, 그거 엄마는 아직 안 떠. 그거는 일정 레벨이 이상 돼야지 거기에 돈이랑 뭐 음식들이랑 뜨는 건가 봐. 그렇다면 엄마는 빨리 펫을 좀 많이 뽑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이 펫을 많이 계속 뽑아야 된대요. 강아지가 또 나왔네. 돼지? 업그레이드가 떴어요. 업그레이드 뭐 하는 걸까? 우리 테리 거는 <gasps> 언제 저렇게 많이 했대? 엄마는 지금 <laughs> 아무것도 없거든요? 자, 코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헉, 이렇게 잠금을 해제하면은 더 빠른 부화가 있어요. 이제 이 코인들을 모으는 건가 봐요. 나가기. 자, 오, 롤의 애완동물이 9개를 모으면 보상이 2배가 된답니다. 미션이 떴어요. 지금 오른쪽에 미션이. 얼른 미션을 하기 위해서 계속 뽑겠습니다. 뽑는 거는 무제한인가 봐요.
응.
아, 계속 강아지만 나와.
뭐.
엄마 좋은 거 안 나와. 제일 좋은 게 지금 팔 돼지야, 돼지. 방금 아, 달마티아. 어쨌든 돼지보다 약합니다. 보면은 옆에 약간 초록색이 왔다 갔다. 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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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오, 엄마 좋은 벌 나왔어, 벌.
나 바나나 안 좋네.
오!
이것 봐봐, 난.
아, 넌 너무 좋지. 자, 그러면 또 업그레이드가 떴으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오, 이 더 빠른 부화를 살 수 있습니다. 이거를 사서, 오, 계속 더 빠른 부화, 더 빠른 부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 부화가 얼마나 빨리 되는지. 오, 금방 이제 살짝 조금만 누르면 되는군요.
바나나다, 바나나.
아, 달마티아. 일단 보상을 2배로 얻기 위해서 4마리를 더 뽑아보겠습니다. 오, 세련된 K형. 그래도 아직 저 벌보다는 약합니다, 지금. 벌이 제일 좋아요. 오, 깜짝이야. <laughs> 좋은 거 뜨는 줄 알았더니 다람쥐. 2개 더 해보겠습니다.
좋은 거 떴다 해봐.
좋은 거 떴어?
아니, 내 거 있었지.
아니야.
<laughs>
마지막! 미션 하면 보상을 2배로 줍니다. 오! 터키. 하지만 엄마는 벌이 제일 좋아요, 지금.
오, 2배! 오, 애완동물 15개, 4배가 되는구나.
한글.
자, 더 빠른 부화. 우와, 이렇게 더 빠른 부화를 누르니까 즉시 부화가 있고 인벤토리로 우리 펫을 볼 수 있는 게 생겼어요. 한번 또 빨리 미션을. 지금 2배니까 보상. 보상 4배를 위해서는 15, 우리 테리 뭐야? 45배. 우와, 이거 미션 있어, 테리. 펫을 어떻게 굴리는 게 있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뭐 좋은 거 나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뭐가 자꾸 감사하대요, 우리 테리는. 엄마는 보상 4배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뽑기 하겠습니다.
엄마는 왜?
좋은 게 안 나와. 응.
엄마 나 이거 봐볼래? 엄마.
우리 태가 뽑기 운이 좋긴 하거든요.
와!
아, 동전이 나와서 감사합니다 한 거야?
아니?
너 업그레이드 엄청 많이 밀렸어.
뭐? 아니, 한 번에 다 할 건데.
아, 한 번에 다 할 거야? 오, 좋은 생각이군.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한번 뽑아볼게요. 즉시 부화가 됐을 거예요. 즉시 부화. 오케이. 황금 주사기. 오케이. 좋습니다. 빨리 돈을 모아야지. 펫을 뽑아서 돈을 모아서 보상을 얻고 업그레이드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이따 테리 걸 보니까 막 주변에 먹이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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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쟁이 고양이 엄청 큰 거 나왔어 지금. 2200. 이야.
파란색보다는 낫지?
오, 엄마 거에서 제일 큰 거 나왔어요 지금. 오, 일단 인벤토리를 빨리 열겠습니다.
팩.
아, 거래도 할 수 있네요.
거래 오늘 한 번 해볼까? <gasps> 무지개!
엄마 아직 거래 나.
무지개에서 나왔어.
<gasps> 오, 아, 너가 아니고?
다른 애가.
난 또.
엄마 오늘 거래할까?
거래하기 엄마 아직 안 됐어. 거래하기 하려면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야 돼. 자, 2배, 4배.
됐다.
예! 보상이 4배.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맞다. 우리 인벤토리를 열었으니까. 오! 오! 코뿔소.
아, 나도 왔는데.
오!
난 코뿔소.
오, 엄청 커. 너 코뿔소 없어? 오, 예. 인벤토리를 한번 가볼게. 여기가 인벤토리인가요? 아, 여긴 상점이네?
엄마는 다 파란색.
인벤토리가 어딨어? 아, 여기 애완동물 인벤토리 여니까 엄마는 아직 별 1개짜리야, 다. 헉, 테리는 별 3개, 2개, 2개짜리네. 아, 이거를 이제 거래를 또 할 수 있나 봐요, 여기서. 일단 엄마는 업그레이드를 또 하러 가겠습니다. 자동 롤?
엄마 오늘 거래해야지.
자동으로 주사위를 굴려줘.
어때? 오늘 거래하고 싶어.
아, 거래하기 미안해. 엄마 그럼 다음에 돈 모아서 거래하기 빨리 열을게. 엄마 아직 거래가 안 되거든. 자동 롤.
아, 빨리 돈 모아. 아니,
헉, 오, 돌고래! 와, 귀여워!
와, 귀여워.
테리 돌고래 있어? 엄마도 드디어 이제 뒤에 초록 색깔로 다 채워졌어요.
없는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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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만나자.
거래할게, 거래.
우리 만나자, 일단.
알겠어.
우리 만나고 있자, 일단. 만났어, 내가. 엄마, 엄마, 누가 더 좋은지 대결해볼까?
그렇게, 돼, 아, 너가 너무 좋잖아. 너는 지금 반짝반짝 빛나는 골드, 저, 뭐야, 노란색도 있고, 지금 파란색이고, 엄마는 겨우겨우 초록색이라고! <laughs> 거래 어떻게 해? 거래하게 생겼어, 이게. 테리랑 트레이드를 누르고. 좋아.
어디 있어? 위에?
아니야, 그건 파인애플이고, 거래하기 이거야.
받아들여. Accept 하면 받아들여. 뭐야? 받아들여야지. 잠깐 기다려봐. 누르지 마봐. 누르지 마봐. 아, 이거 굴리지 말래. 주사위. 응, 그렇지. 거래하려면, 그렇지. 주사위 돌리면 안 되나 봐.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바꾸고 싶은 걸 주는 거야. 엄마가 아까 테리가 뭐 없다 그랬지? 오, 이 좋은 거 줄 거야. 뭐 줄까?
아, 엄마는 좋은 것도 줘.
어떤 거 줄까? 엄마가 제일 좋은 거 없어. 테리 코뿔소 없어? 코뿔소 줄까?
코뿔소. 그래, 줘.
코뿔소 우리 테리가 없다니까. 희귀, 아, 이게 써있네. 희귀고 테리가 주는 건 에픽. 헉, 희귀보다 높은 게 에픽이거든요. 자, 요거 코뿔소 없다 그러니까 엄마 이 코뿔소를 주겠습니다.
엄마, 하나 더 줘.
갔어요? 하나 더?
나 두 개잖아.
아, 저 펫도 많으면서 엄마 거 뺏어가니?
나 두 개니.
어떤 거 줄까? 그럼 밑에 귀여운 거 하나 줄게. 없는 거 토끼 있어? 있겠지?
있어, 많이 있어, 많이.
그치.
아, 그거 아니야.
알았어. 그러니까 뭐 줄까?
그건 안 좋아.
없어, 엄마 이게 다야. 벌?
발.
벌도 있지? 없는 것만 줄게, 일단.
발이 없는데.
벌 없어? 이렇게 벌 없나?
내 발이 없는데. 나, 응.
그럼 벌로 줄게요. 벌 줄게요. 자, 갑니다. 준비. 확인. 예. 오케이! 거래 완료! 이렇게 해서 거래를 또 할 수 있네요. 오, 거래 가치가 뭐지? 보석을 이렇게 얻는 건가? 아오, 거래한 거 테리가 준 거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이걸 이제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우리 테리가 준 거 제일 좋은 거. 이렇게. 예! 하나, 둘, 셋. 아주 좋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럭셔리 아니면은 빛나는 황금 주사위, 파손 기능 물질, 부스터. 이거! 테리가 아이템을 먹는 게 이 부스터를 열었나봐요. 요걸로 하면은 헉, 여기에 뭐가 과일들이 이렇게 떠 있는 것 같죠? 아닌가요? 나는 왜 아직 안 뜨지?
엄마 어디 한번 볼까? 엄마, 엄마!
없어.
나랑 똑같이 파란색이 있어.
오, 우리 테리가 줬어. 고마워. 자, 테리야. 이렇게 해서 우리 펫을 뽑고 거래도 하고 아주 재밌는 펫 관련된 게임이에요.
응.
우리 테리는 귀여운 걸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우리 테리가 좋아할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